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입니다. 오늘 제가 첫 방송인데요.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존 맵이고요. 음, 다른 뭐 탈출 맵이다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일반 맵입니다. 난이도는 쉬움으로 할게요. 네, 일단 나무를 캐줍니다. 한 이십오 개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부터는 작업대 만들고 공, 동물들을 사냥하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하니까요. 집은 여기에다가 하고 양이 안 보이네요. 양이 필요한데.
흠. 철이네요. 여기에서 화로를, 화로를 만들어주고요. 으씨. 네, 이렇게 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하면 집이 완성되죠. 이제 굽습니다. 목탄, 목탄이 될 때까지요. 이렇게 해서 횃불을 만듭니다. 휴. 네, 이렇게 해서 지하집이 완, 완성됐네요. 이제 아까, 아까 획득했던 철을 구워줍니다.
침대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컷. 다섯 개니까. 음. 네, 이렇게 해줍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집 같네요. 아, 그리고 더 만들어야지. 그리고 돌검도 만들어줍니다. 음.
네, 거기에서 딱 철 찾아가지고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되겠네요. 상자가, 상자 여긴데요. 그리고 식량을 구워줍니다. 이제 치킨도 먹겠네요. 아까 떨어지면서 피가 좀 달, 닮았으니까요. 치킨 넣어줍니다. 이거는. 아니, 혹시 죽-, 죽을지도 모르니까 최고입니다. 으씨.
횃불 또 만들어, 만들어야겠군요. 음, 이걸로 또 횃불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또 밖에 나가야겠죠? 침대를 만들어야 하니까요. 크리퍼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합니다. 엔더맨이군요. 조심해야 합니다. 갔네요. 깜짝 놀랐네요. 엔더맨은 아주 위험합니다. 음, 나중엔 꼭 엔더맨을 죽여야 하지만요. 엔더맨이 순간이동하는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. 이렇게 엔더맨을 조심해야 합니다. 이쪽에 닭이 있네요. 음, 네, 저기도, 여기 양도 있군요. 음, 이쪽에도 양 있네요. 내 침대를 만들 수 있겠군요.
나이스. 저기 소도 있는데 죽일까요? 훅 뛰었네요, 소가. 근데 내 소! 네, 소는 아주 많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, 아주 좋은 녀석이죠. 네, 좀비가 여기서 죽었나 봅니다. 음, 네, 제 집이 어디였던가요? 까먹었네요. 어디더라? 비콘을 확실히 세워둬야겠습니다. 아, 네, 제가 말하는 그 비콘은 그 방송에 나오는 그 비콘이 아니라 이 비콘입니다. 이러, 이거 바로 비콘이라고 하죠. 흙기둥. 흙기둥으로 자, 자기 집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상자를 더 넓혀야겠네요. 침대. 음. 침대는 아주 중요한 물건입니다. 침대가 없으면 나중에 죽을 때 다른 데로 스폰돼가지고 집을 못 찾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침대는 거의 필수품이나 다름없습니다. 꼭 어떤 사람, 아주 게임을 잘하는 사람한테는 필수품이 아닐 수도 있지만요. 요 양동이를 만들까요? 만드는 게 좋겠죠?
음, 네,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생존기 첫 화였는데요. 그, 그리고 제가 첫 방송이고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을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.